다음은 마지막으로 공공하수처리시설에 대한 보고인데요. 어, 보고에 앞서 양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원래는 어, 엄청난 분량의 환경부 자료와 의정부시 자료를 어, 낱낱이 파헤치고 분석하고 어, 공공하수처리 시설의 민영화 과정에서 발생한 문제점에 대해서 낱낱이 밝혀내셨고, 또 이 문제점에 대한 물꼬를 터주셨던 분, 경기 북부 공론포럼의 김윤용 대표님께서 해주시기로 하셨는데요. 어, 애석하게도 지금 모친 상중이시라 참석을 못하셨습니다. 그래서 대신 시민회의 최경호 대표님께서 한 번 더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자, 이제 뭐 시간이 너무 예전보다 좀 길어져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게 되는 게 오히려 더 잘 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하여튼 일단 뭐 이 자리를 빌어서 김인용 대표 모친상 다시 한번 그, 어, 저희 그 애도를 표현하면서, 어, 이 공공 그 김인용 대표가 제공한 자료를 근간으로 해서 아주 간단하게 핵심적인 문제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어, 여러 가지 문제점이 뭐 노정이 되, 그 지금 나오고 있는데, 어, 상세한 수치는 이제 김인용 대표가, 어, 김인용 대표님이 이제 제공을 한 자료에 있습니다만, 자, 거기 첫 번째 문제는 뭐냐면 수질 방류 기준에 대한 거짓 자료를 제공했다라는 겁니다. 이게 사업 전에 업체를 선정하기 전에 삼 점 육팔 피피엠, 이게 이제 삼 피피엠을 초과가 되게 되면 뭐 환경부 기준에 어긋나는 모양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경-, 의정부시에서 제공하는 시-, 맑은 물 사업서 자료는 일 점 팔 피피엠으로 현재 문제가 없다. 단지 겨울에는 그 급수량이 좀 작지 않겠습니까? 일정 시점에 노출된 그 잘, 왜곡된 자료를 근거로 해서 업체를 선정해서 지금 민자 유치를 하겠다. 그것도 제한 사업자를 받아서 눈의 의정부에서 지금 발생하고 있는 부분이죠. 요게 하나 문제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지금 사 대 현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만 똑같은 얘기가 지금 반복되고 있어요. 지금 현재 발생하고 있는 여러 가지 사업 중에 금액이 제일 큰 걸로 알고 있는데 최소 팔천억 이상짜리 사업이에요. 이게 건설 비용 오천억에 유지비 삼천억 기타 등등 해서, 그런데 전문가들의 이야기로는 최소 팔천억이고 이게 일조 원 넘는 사업이 될 수도 있다. 그런데 이런 사업이 진행되면서도 제대로 된 공청회 한번 실행하지 않았다. 주민설명회를 실시를 했지만 세 명이 갔어요. 세 명이. 누구도 모르게. 왜냐하면 이래야 원하는 대로 일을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의정부시의 지금 현상입니다. 시민들 패스하고 있다는 거죠. 자, 비티오 알파라고 했는데 이게 지금 업체 독점 이윤을 보장해 주는 이유는 공급업체가 하나예요. 지금 대안이 없다라는 거죠. 이게 굉장히 심각한 문제입니다. 지금 일반적으로 가장 이상적인 시장은 완전 경쟁 시장이라고 하는 거예요. 공급자 다수의 수요자 다수. 그러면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적정 가격이 결정이 되고 적정 공급량과 수요량이 결정이 되는 거예요. 거기에서 그 자원을 가장 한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그러한 균형 수량이 결정이 되는 건데, 여기서 문제는 공급자가 일 인이기 때문에 독점 가격이 형성이 되고 그로 인해서 독점 이윤이 발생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비티오 알파라는 게 원래는 투자를 하게 되면 투자 리스크를 누가 줘야 됩니까? 업체가 줘야 되잖아요. 그러면 투자예요. 그런데 이게 무늬만 투자인 거죠. 업체에게 독점 이윤을 보장하면서 발생하는 문제가 있어요. 뭐냐? 이 업체에게 가격 인상을 확정적으로 줄 수 있는 독점적 지위를 주다 보니 안성시에서처럼 무려 다섯 배에 해당하는 그 이 처리 하수, 종말 처리장 하수 처리 비용이 예상이 되는 겁니다. 이거는 자, 이건 뭐 김용 대표가 없기 때문에 김용 대표 말에 의하면 실제로 그 관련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업체가 조작을 해도 지금 그동안 경험이 있었던 관련 공무원들을 전부 다 다른 곳으로 전보 발령 냈기 때문에 쉽게 뭐 좀 심하게 말하면 사기를 쳐도 아무도 이것을 모니터링할 사람, 적발 사람이 없다. 그러면 이것에 대한 피해는 고스란히 누구 것이냐? 시민의 것이라는 겁니다. 자, 또한 민간업체가 만약에 무려 삼십 년간이나 이 업체에게 독점적 이윤을 주는데 만약에 그 업체가 이거는 지금 확정적으로 수익을 보장해 주기 때문에 문제가 없겠지만 모기업이 부도가 나면 어떡할 거냐. 그래서 정상 운영을 못하게 되면 어떻게 할 것이냐. 이거는 이제 민간 업체가 하게 되면 항상 발생하는 부도에 관련된 그 안정 문제에 대한 리스크인데요. 그래서, 그래서 적어도 주민들의 편의시설과 관련된 이런 공공사업에 관해서는 민영화가 불가피한 경우도 있겠지만 자금 문제 때문에 굉장히 신중을 기해야 한다. 자, 또 하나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이 투자 리스크를 업체가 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계정 과목상 만약에 이게 좀 대체대조표에 상계를 해야 된다라면 투자 항목이 아니라 채무 항목으로 집어넣어야 된다. 쉽게 말해 투자 유치가 아니라 의정부시에서는 채권 발행을 한 것이랑 똑같다. 그런데 이 채권 발행을 해서 금리가 확정된 것이 아니라 업체가, 업체가 마치 변동금리에 의해서 수익을 보장하듯이 어, 변동금리에 의해서 금리가 만약에 예상이 인상이 된다라고 하면 이 업체는 비용을 자기 마음대로 인상함으로 해서 수익을 확보할 수 있고, 심지어는 만약에 손실이 발생할 때는 의정부시에서 보상해주는 그런 스킴으로, 그런 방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투자 유치가 아니라 채권 발행이 되라는 거죠. 그러면 대안이 뭐냐? 그래서 뭐 이제 그 전문가들이 현장을 찾아봤더니 지금 뭐 종말처리장, 일 처리장, 이 처리장, 삼 처리장이 있는데 현재 이렇게 어마어마한 돈을 들여서 재건축을 하지 않아도 시설 보수를 할 수 있는 대안이 있다. 그리고 정부에서 구백억에 해당하는 금액을 지원해서 얼마든지 그 시설 보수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 신청을 해라 라고 했는데 의정부, 의정부시에서는 다른 두 개의 도시는 신청을 했는데 의정부시에는 신청을 하지 않은 거예요. 자, 이런 문제가 이제 발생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예상보다 굉장히 큰 금액이 진행, 그 투자가 될, 지금 투입이 돼야 되는데 앞으로 지금 이거 이 사업도 굉장히 상당히 진전이 됐어요. 그래서 시민과 시민단체 우리 모두가 좀 다 같이 대동단결을 해서 지금 일단 일 차 시민청원을 집어넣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시의회에서 차기에 있는 업체 선정 단계에서 부결을 하고 그 다음에 어, 그 정부 상급 기관에 지속적으로 그 이 반대를 요청하는 탄원서를 지급, 지, 그 제출함으로 해서 우리가 신곡동의 국제 테니스장 같은 경우 중앙투자심사위원회에서 부결을 했어요. 첫 번째 사유가 주민들의 공감 부족입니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이 사안을 널리 알려서 주민들이 반대를 하고 있다는 것을 표명을 해서 우리의 의사를 주장을 끝, 끝까지 관철시켜서 의정부시에서 시민과 시의회를 패스, 패싱하고 자기 마음대로 그 이 시의 중차대한 문제들을 집행하는 것들을 반드시 막아야 되겠습니다. 오늘 고산동 그 우리 회장님 어, 말씀 듣다 보니까 너무 마음이 정말 뭉클한데요. 아, 지금 이 사 대 현안뿐만 아니라 많은 현안들을 의정부시에서 이런 모순과 부조리, 시민을 패싱한 상태에서 진행이 되지 않도록 앞으로도 우리가 연합해서 다 같이 함께 막아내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뭐 바쁜 시간에 이렇게 와주신 시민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언론기관에서 오신 분들에게 다시 한번 뜨겁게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우리 그 원래 이 사안을 발표했던 김영 대표가 지금 상주임에도 잠깐 들렀어요. 우리 잠깐 인사만 한번 할 수 있도록 좀 애도를 표하면서. 예. 자, 우리 경기북부 공론포럼 상임대표 김인영 대표입니다. 예. 어, 여기 참 홍보대를 마이크를 한번.
아, 예. 중요한 시민보고회인데, 예, 갑자기 예, 어머님이 돌아가셔서 예, 뭐 말씀을 못 드려서 안타까운 마음이 큽니다. 예. 음, 예, 준비해 주신 우리 시민회의 최경호 대표님, 시민공감 우리 고재훈 대표님, 그다음에 우리 최은희 국장님 이하 또 모든 예, 분들께 감사를 드리고요. 오늘 이 시민보고회가 아, 정말 많은 시민들이 우리 지금 사 대 현안에 대해서 어, 제대로 정보를 좀 알 수 있고, 어, 그래서 그 정보를 통해서 어, 잘못된 것들은 어, 좀 시정이 됐으면 좋겠고, 어, 정말 시민을 위한 어, 어, 모든 내용들을 저희들이 준비를 했기 때문에 예, 많이 좀 알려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간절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정말 정의롭고 용감하신 시민들이시죠? 자, 지금까지 너무 수고했다고, 감사했다고, 그리고 앞으로 더 수고해 달라고 우리 큰 박수로 서로에게 박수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긴 시간 동안 여기 이 자리에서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이것으로 의정부 사 대 현안에 관한 의정부 시민보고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모두 안전하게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는 의정부! 다 함께 한 번 더. 우리는 의정부! 다 함께 네. 지금 도면허 시험장, 쓰레기 소각장, 고선동 물류센터, 그리고 공공하수 처리장, 이게 현재 진행되고 있는 의정부 어, 내의 사 대 현안, 가장 뜨거운 감자가 되고 있는 심각한 문제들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문제들의 가장 근본적인 이유, 이러한 문제가 발생한 핵심적인 이유는 주민들의 의견, 시민들의 의견을 경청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시민들의 대의기구인 시의회를 통과해야 되는 법적 절차를 패싱했기 때문에 또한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 것이죠. 지방자치법에 의해서 어, 보장되어 있는 시의원들의 권리마저 짓밟는 이러한 어, 불통과 독선의 행정을 자행했던 과거의 이러한 그 잘못된 관행을 더 이상 반복되지 않기를 바란 것이 시민단체 대표이자 시민의 일원으로서 소망하는 것입니다. 저는 어, 차제 이러한 문제들을 전부 원점으로 돌리고, 그리고 시민들과 전문가들의 의견을 경청해서 특정 어떤 한 개의 업체를 선정해서 제한 방식으로 이를 추진하기보다는 공모나 공청회 이러한 그 보다 합리적이고 시민들이 충분히 그 타당성을 예상할 수 있는 그러한 과정을 통해서 시민들을 위한 의사결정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얘기, 좋겠다는 것입니다. 차기 시장님은 무슨 의사결정을 하든지 반드시 그 가운데 그 핵심에는 시민들을 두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지 않다면 또한 지금과, 지금과 같이 벌어졌던 시 집행부와 시민들 간의 이런 투쟁은 앞으로도 지속될 것입니다. 꼭 시민들에게는 경청해 주시기 바랍니다.